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 광장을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세상 중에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 돌아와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되고 거룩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세상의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에 하나님은 세상 중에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눈으로 보여지는 모든 것들은 다 우상입니다. 사람을 섬기는 것도 우상입니다. 자연 만물을 섬기는 것도 우상입니다. 절대로 우상 숭배하지 마시고 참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섬김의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인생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진정한 행복의 길이 무엇인지 깨닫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영원한 천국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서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의 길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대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됩니다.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천국을 확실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으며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죽음의 순간, 그 행복한 순간, 눈물도 없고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질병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 영원한 천국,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십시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